그냥 적분은 일단 안 됩니다. 그죠? 그냥 적분 안 되고 무언가를 치환해도 곱으로 연결이 돼 있지도 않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냥 적분도 안 되고 내일 다시 복습하겠지만 부분 적분도 아니고 치환해봤자 내용이 없을 때는 대칭성 확인하셔야 돼요. 아주 독특한 문제에서. 근데 사실 대칭성이라고 했는데 표현 방법 좀 애매하긴 합니다. 이건 어느 정도 패턴이 정해져 있어요. 제가 integral 안에 있는 함수를 fx라고 할게. 그럼 우리가 보통 대칭성을 확인할 때는 fx랑 f 뭐 구합니까? f-x의 관계를 한번 보통 활용을 하죠. 근데 마이너스 x는 제곱해도 이렇게 되지. 예, 맞습니까? 힌트를 드리면 이 아이디어를 떠올려야 될 때는 보통 일반적으로 분모에 2의 x제곱 플러스 1이 와 있어요. 일반적으로. 자, 그리고 나서 제가 둘을 한번 더해볼게. 더해보면 일단 통분을 해야겠죠. 통분. 통분을 하면 둘이 곱한 게 분모로 갈 거야. 그 다음에 얘는 얘랑 곱하겠고 얘는 얘랑 곱하겠죠. 맞습니까? 맞지, 맞지, 맞지. 자, 그러면 분모는 전개하면 얘랑 얘랑 곱하면 1이고요. 2의 x제곱, 2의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이 나오고 분자는 x제곱으로 묶어내면 2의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 플러스 2의 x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되지. 맞아? 근데 이거랑 이거 똑같지 않습니까? 이거 한번 이거 한번 1 더하기 1, 이거 한번 이거 한번 1 더하기 1. 뭐 나와 그럼? x제곱 나오지? 맞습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럼 얘는 문제를 보고 힌트가 있는데 한 번에 적분이 안 되고 이게 보이고 적분 구간이 마이너스 2부터 2까지면 우리가 반사적으로 생각하는 게 기함수, 우함수이냐 판정하지 않아 보통? 저 두 개, 적분 구간과 2의 x제곱 플러스 1을 보고 짐작을 해내시고 더해보시면 돼. 그 다음에 더한 다음에 뭐 어떻게 할 거냐. 저는 지금 integral 안에 있는 함수를 fx라고 둔 거죠. 근데 얘는 이렇게 쓸 수 있지. 쪼개서.
자, 여기까지 됩니까? 되죠? 이제 잘 봐. 정적분에서 치환적분은 부정적분에서 치환적분이랑 다른 점이 딱 하나 있어요. 부정적분에서 치환적분할 때는 적분이 안 되니까 적분을 하려고 하는 거지. 근데 정적분에서는 치환적분 할 때 적분 구간을 강제로 바꾸고 싶을 때도 합니다. 적분 구간을 강제로. 자, 이 식 잘 봐. 제가 적분 구간을 바꿔볼게. 마이너스 2부터 0까지인데 0부터 2까지 바꾸기 위해서 마이너스 x를 t라고 치환하겠습니다. 그럼 좀 빨리 쓰면 dx는 마이너스 dt죠? 맞아? 그럼 얘가 정적분은 마이너스 2일 때 x가 마이너스 2면 t는 얼마? 0. 그치? 0일 때는 마이너스 2일 때 어떻게 0이야? 미쳤네. 마이너스 2일 때 2, 윗끝 0일 때 0, x자리에는 마이너스 t, dx자리에는 마이너스 dt. 이렇게 쓸 수 있죠. 여기까지 됩니까? 그럼 이 멀쩡한 식을 제가 적분 구간 바꿨어요. 물론 함수는 더 불쾌해졌는데 이게 마이너스를 얘가 가져간다라고 하면 적분 윗끝 아래끝 바꿔주면 되죠. 자, 이게 앞에 식인 거 됩니까? 맞아요. 되지, 되지. 그러면 얘랑 얘랑 더할 텐데 얘는 정적분이니까 적분 변수가 t여도 다시 x라고 봐도 상관이 없죠. 정적분이잖아. 그럼 얘랑 얘랑 더하면 0부터 2까지 이렇게 되죠. 근데 이게 뭐라고 제가 알고 있지 지금? x제곱. 오케이. 자, 그럼 3분의 8 나오죠. 맞습니까? 3분의 8 나오고 여러분들 보기에 4번에 있죠. 그러니까